안녕하십니까. 2월 8일 화요일 더빅뉴스 제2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7일 한국은행은 1월 기준 외환보유액이 4,615억 3천만 달러로 석 달 연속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외환보유액은 지난해 10월 4,692억 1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를 찍은 뒤 석 달 만에 76억 8천만 달러가 줄어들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에너지값 급등 여파로 지난달 무역수지 적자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미국 금리 인상 전망에 달러가 강세를 보이며 달러 환산 외환 보유액이 줄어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소득이 낮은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한 청년희망적금이 오는 21일 출시됩니다. 이 적금은 가입일 기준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하며 직전 과세기간 총급여 3,600만 원 이하면 가입할 수 있고 매월 50만 원 한도에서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습니다. 만기는 2년으로 만기까지 납입하면 시중 이자에 더해 저축장려금을 추가로 지원받게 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청년희망적금 공식 출시에 앞서 9일부터 오는 18일까지 가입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 서비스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미크론발 쇼크로 확진자가 순식간에 4만 명에 육박하면서 정부가 재택치료 모니터링 대상을 기존 모든 환자에서 고위험군으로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60세 미만 무증상, 경증 환자는 병의원 모니터링 없이 7일간 스스로 건강 상태를 관찰하고 필요할 때 동네 병의원에 비대면 진료를 받게 됩니다. 매일 1만 명 이상씩 늘어나는 재택치료자를 전수 관리하기 어려운 만큼 중증 사망 방지를 목표로 체계를 손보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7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3에서 4일 항공, 여행, 숙박, 카지노주 등 대표적인 리오프닝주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대표적인 리오프닝주인 진에어는 23.6%, 모두투어는 15.5%, 하나투어는 14.2% 올라 여행사들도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간 코로나 백신 보급과 치료제 개발 등으로 리오프닝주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가 확진자 증가와 방역 강화로 주저앉았던 적이 여러 번 있었지만 이번에는 확진자가 늘더라도 방역 조치가 강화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돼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유경준 국민의힘 의원이 내놓은 부동산 관련 세금 국제 비교 보고서에 따르면 2020년 기준 한국의 GDP 대비 자산세 비중은 3.976%로 프랑스와 함께 공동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영국 3.85%, 룩셈부르크 3.834%, 캐나다 3.777% 순으로 뒤를 따랐습니다. 이는 각 국가의 국내 총생산 GDP 규모에 견줬을 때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중 최고 수준이며 부동산 등에 부과되는 자산세는 물론 양도소득세 부담도 2020년 기준으로 OECD 38개 회원국 가운데 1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채용 공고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에서 2022년도 상반기 체험형 인턴 모집에 나섰습니다. 채용 지역은 본사가 위치해 있는 부산을 포함해 서울, 광주, 강릉 등 전국 단위 모집이며 채용 규모는 40명입니다. 추가적으로 예비후보 제도를 병행해 합격 인원 결원 발생 시 추가 채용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채용 관련 안내는 한국자산관리공사 채용 관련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2월 8일 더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